오늘의 관광지 히타. 아, 아. 오늘의 관광지 히타.
자, 저는 지금 히타라고 하는 곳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본 여행 정보 넘버원, 그리고 일본에서 여행업에 종사하고 있는 저는 오다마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 바로 우리 한국 분들에게 아직까지도 떠오르고 있는 마을이죠. 일본의 아주 작은 교토라고 불리우는 히타라고 하는 곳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이 마메다마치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여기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고 또 사진 스팟이고 사람도 별로 없어요. 지금 보이실까요? 약간 이런 식이에요. 자, 근데 히타 마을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메다마치는 이 빨간색 선 네모대로 돌면 유명한 곳들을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웬만하면 원테이크로 한 바퀴 쓱 돌아보면서 뭐가 있는지 그냥 간단히만 한번 좀 랜선 여행 느낌으로 둘러볼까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자, 그래서 제가 출발하는 곳은 어디냐면은요, 일일 버스 투어를 탑승하시게 되면 이 거리 안쪽에 주차장에 세우시거나 아니면 여기 300년 이상이 된 전통을 가지고 있는 쿤초 양조장 앞에 있는 여기에서 세우시게 될 거예요. 여기가 그 사각형의 거의 끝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늘 시작점으로 해서, 자, 구글 지도를 지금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히타 오시게 되면 일단은 여기 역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여기 상점이 뭐가 있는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온 만큼 또 여기 유명한 곳들이 또 바로 눈앞에 있으니까 한번 가봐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뭐 아이스크림도 판매하고 있고 여기가 쿤초 양조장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 앞에 보세요. 이게 뭐냐, 스기다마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제 술을 만들고 있는 곳들은 앞에 양조장의 표식으로 이런 스기다마를 좀 담아놓고 있거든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사케 아이스크림 맛있습니다. 자, 일단 입장할게요. 다양한 사케들을 판매하고 있는 곳. 시음도 1인당 2회씩 가능하며 선물용으로도 구입 가능합니다. 가오루초, 일본 술이다. 도수는 16도, 고기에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좋아합니다. 자, 근데 여기 쿤초 양조장 들어와서 또 다시 한번 밖으로 나가시게 되면은요, 여기 2층에 약간 술 어떤 식으로 만들 수 있는지 박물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실제로 만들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양조장 안쪽 2층에는 주조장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제가 다녀왔었던 쿤초 양조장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1일 버스가 혹시 만약에 주차하게 되면 주차하는 주차장이기도 합니다. 여기가 네모박스의 첫 번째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근데 쿤초 양조장 바로 맞은편에는 자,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점심에 식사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음료들도 드실 수 있으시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여기 한 바퀴 도는 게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아요. 자, 그래서 돌아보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바로 또 하나의 맛집이 하나 나왔어요. 자, 여기 한번 길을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긴 따로 횡단보도가 많이 있긴 한데 군데군데는 없어가지고 차 안 오는 거 확인하고 잠깐 이렇게 건넜습니다. 자, 쿤초 양조장 바로 앞에 여기 만주집이 있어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원래 여기가 양갱 드시러 많이 오시는 곳인데 양갱보다 저는 이게 좀 더 맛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この栗で1個お願いします。
栗。
はい。
一つですか？
一つで。
はい。180 円ですね。
あ、すいません。500円からお願いいたします。
はい。はい。500円お預かりいたします。
はい。이거 쿠리만주. 이거 손으로 직접 다 만드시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 여기 히타가 양갱으로 유명하고 또 그리고 물이 굉장히 깨끗한 마을이어서 여기 술이라든지 뭐 간장, 된장 사러도 정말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늦게 가면 다 팔려서 못 먹는 만주, 맛은 어땠을까요?
와, 진짜 맛있다.
여기서 잠깐, 오다마는 왜 만주를 쳐다보고 있는 걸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영상 더 보기란을 참고하신 후 댓글에 남겨주세요. 선물 드립니다.
오른쪽 여기는 가차를 가차 없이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가차 좋아하시면 한번 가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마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약국이에요. 여기 2층에 올라가시게 되면 아까 갤러리도 있는데 그러니까 볼만할 겁니다. 그러니까 만병통치약을 판매했던 곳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어서 입장료는 있어요. 1층 약국은 입장료 없습니다. 여기 문화재로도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쭉 가다 보면은요, 가라아게 집이 하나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 전에 여기 많이 가시죠, 우리 한국 분들. 여기 히타마부시라고 해서 장어덮밥집입니다. 원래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장어덮밥은 나고야의 히츠마부시라고 하는데, 자, 여기는 히타이기 때문에 히츠마부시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가보세요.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장어덮밥을 즐기실 수 있는데, 약간 그 팁을 좀 드릴게요. 여기가 센야라고 하는데 만약에 웨이팅이 좀 심하다 그러면은 바로 맞은편에 또 저렴하고 맛있는 장어덮밥집이 하나 더 있어요. 조금 이따 제가 한 바퀴 돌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장어덮밥집 앞에 이렇게 가라아게집이 있는데 원래 후쿠오카가 닭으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여기 엄청나게 친절한 할머니가 하시는 가라아게집이 있어요. 여기 굉장히 저렴해요. 제가 이걸 한 220엔 정도로 알고 있는데 3개 정도에 한번 일단 이거 다 먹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みません。あ、すみません。3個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はーい、いただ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참고로 여기는 히타 중간중간에 이런 골목길들이 있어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아주 감성 있게 사진들이 나올 겁니다.
맛있고 짭니다. <laughs> 그래도 주전부리로 한번 어떠실까요?
자, 이렇게 가라아게집 나와서 다시 계속해서 한번 가볼 건데, 와, 너무 좋아. 가라아게집 옆에 여기 이제 돼지 족발 테이크아웃으로 판매하고 있는 곳도 있고요. 좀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본에서 니폰이치 하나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니폰, 일본이라는 뜻이고요. 이치는 하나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니폰이치, 일본에서 제일 가는 하나, 바로 게따라고 하죠. 여기 일본의 나막신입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약간 이런 식으로 제일 큰 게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히타에 오신 김에 일본에서 제일 큰 게따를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게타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전에 일본 사람들을 약간 이제 비하했었을 때, 뭐 지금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쪽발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왜냐면 쪽발이니까요. 일본 사람들은 약간 게타를 신고 다녀서 이제 쪽발이라고 했었죠. 자, 아무튼 일단 계속해서 쭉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중간에 뭐 골목길 들어가시게 되면은 뭐 사진 찍을 수 있는 감성 스팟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자, 네모 박스에서 끝과 끝이 바로 여기에요. 꼭 기억하세요. 저기 보시면 블록 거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세요. 왼쪽에 여기 이 건물 있죠. 이 건물이 알래스카라고 하는 카페인데 라떼 아트로도 엄청나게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드셔보실 분들 드셔보세요. 할머니께서 아마 접객을 해주실 건데 굉장히 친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강 바로 옆에 알래스카 카페 있고요. 여기 알래스카 카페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돼요. 자, 여기 쭉 직진해서 나중에 오른쪽으로 한 바퀴 더 돌아서 오늘 우리가 처음에 출발했었던 쿤초 양조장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약간 막간의 상식입니다. 일본은 조그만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 노란색 번호판이죠. 근데 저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무슨 색 번호판이죠? 바로 하얀색 번호판입니다. 자, 일본은요, 하얀색은 일반 자동차예요. 아까 조금 했던 그 노란색 번호판을 가지고 있었던 차는 경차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영업용을 의미하는 색깔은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택시나 버스들은 다 초록색일 겁니다. 여기 보세요. 경차 노란색, 여기도 노란색. 자, 여기 네모박스 또 다른 꼭지점 끝입니다. 자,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쭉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렌트카 이용하셔서 오시게 되면은요, 무료 주차장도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히타역에서 자전거를 빌리셔서 여기까지 한 15분? 10분에서 한 15분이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거 타고도 한번 와주시는 거, 나 약간 히타 사람 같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쭉 가시다 보게 되면은요, 자, 또 여기 다양한 맛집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나오시게 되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팟, 여기 이 풍경 사진을 항상 찍거든요. 여기에서 약간 인생샷이 아니고 풍경샷 한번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쭉 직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다양한 잡화점, 자, 여기 마네키네코라고 해서 여기 이제 일본의 고양이죠. 자, 오른쪽 손, 왼쪽 손 각각 의미가 다릅니다.
마네키네코가 오른쪽 손을 들고 있다면 돈을 부르는 것이고 왼쪽 손을 들고 있다면 사람 또는 고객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바퀴 쓱 돌면서 좀 편안하게 동선을 좀 짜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여기 히타 박물관도 있어요. 뭐 히타에 대해서 역사적인 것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맛있죠. 왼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도 아이스크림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기 카라멜 아이스크림 있거든요. 그래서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한번 카라멜 아이스크림 드셔보시는 거 저는 추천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만의 색깔을 지키기 위해서 웬만하면은 화려한 색의 자판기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이 마을 분위기에 맞게끔 갈색 자판기도 많이 설치해 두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자, 쭉 계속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양갱집이 저쪽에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양갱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근데 저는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양갱이 맛있긴 해요. 근데 양갱점보다는 히타 간장을 판매하는 그 간장점에 있는 양갱이 조금 더 맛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의 그 입맛에 따라서 좀 뭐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겠지만 좀 가격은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쭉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다 보시면은요, 왼쪽에 히타 간장 본점이 있고요.
쭉 가다 보면 또 분점이 있어요. 저는 이 동선 따라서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우동집 그리고 사케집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참고로 요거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그 쿤초 양조장에서 판매하는 사케들 웬만하면 또 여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사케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카페 겸 식당, 점심 식사로 많이 오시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우동 많이 드시러 오시죠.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소바집 있고요. 양갱집 오늘 문 닫았네. 자, 양갱 다행입니다. <laughs> 물론 맛있어요. 근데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자, 양갱 사진 지금 올라가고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히타 간장집에서 이 양갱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게 좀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머, 저기 비가 내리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오시게 되면은 1일 투어 이용하셔서 많이 오시잖아요. 참고로 저도 1일 투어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잇쇼니 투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자, 새롭게 오픈해서 아마 지금 오픈가로 아마 당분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가 히타 간장 분점입니다. 여기 간장 아이스크림도 있거든요. 근데 간장 맛이 진짜 나요.
もしよろしければ、はい。
나이스 간장. はい.
こちらのこだわり味噌の、どうぞいろいろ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ました。とりあえず、これだけしか置いております。
편하게 시식할 수 있게끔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양갱도 놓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히타 간장 분점 나왔고요. 이제 저는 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조그만 마을인데 먹을거리 볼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아직 소개 못 드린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투어를, 어머 잠깐만, 비가 뭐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와? 자, 비가 내리니까 이제 상점들이 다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히타의 마메다마치라고 하는 마을에 왔는데요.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힐링하시면서 또 이제 사진 찍고 즐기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주전부리도 많이 있고 카페도 오늘 안 열려져 있는 곳이 있어서 그렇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한번 즐겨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저는 오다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안녕히 계십시오.
외국인 노동자 오다마, 오늘도 열심히 일해요. 구독과 좋아요 원해요.
안 하면 안 하면 미워요. 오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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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마. 일본 여행은 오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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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마.